네, 다시 한번 봅시다.
우리는
우리는 거짓말할지 모르죠. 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자존심, 자아감,
우리의 자존감과 우리의 자아감을 보호하기 위해서 라고 말하죠. 얘가 주어지. 연구자인 이 사람이 말하죠. 한 연구인데 그녀가 행했던 연구가 동사지 드러냈죠. 뭘 드러냈어? 사람들이 심지어 기꺼이 거짓말했대.
사람들이 기꺼이
동료들에게. 뭐보다? 그들이 여기서 원래 be willing to인데 빠진 거죠.
모르는 사람,
네, 그들이 기꺼이 하는 것보다 누구에게 하는 것보다?
모르는 사람,
낯선 사람에게 하는 것보다. 네, 이걸 이 사람에 따르면 우리 원하는데 보호하기 원하죠. 뭘 보호하기 원해? 우리의 self-image를 보호하기 원하죠. 동행에서, 뭐와의 동행에서?
다른 사람,
다른 사람과의 동행에서. 특별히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야?
우리가 신경 쓰는
우리가 신경 쓰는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는 참여하는 경향이 있죠. 뭐에 참여해?
거짓된 행동,
거짓된 행동에 참여하죠. 만약에 doing so가 주어지? 만약에 그렇게 하는 것이 성취한다면, 그 목적을 성취한다면 거짓된 행동에 참여하는 거죠.
성취,
그녀의 실험에서 참여자들이 질문 받았죠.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지? 그들이 거짓말할지 아닐지 질문 받았죠.
거짓말,
뭐에 대해서? 의주동 간접의문. 얼마나 많이 그들이 질문했었는지에 대해서. 뭐에 대해? 새로운 차에 대해.
새로운
뭐 한다면? 다른 사람이 지불했다면.
이백
이백 달러를 더 적게 지불했다면.
더 적게.
다른 사람이 이백 달러를 더 적게 지불했다면 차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지불했는지. 이게 뭔 말이니 이게? 아무튼 계속 들어가면 결과는 보여주는데 that 이하를 보여주죠.
그 결과 참여
참여자들이 더 기꺼이 거짓말했대. 동료들에게. 뭐보다? too to 평행구조. 뭐보다? 낯선 사람보다.
낯선 사람
그리고 요 평행구조는 네, 여기에 평행구조죠. 그리고 기꺼이 뭐 한 거야? 모인, 모인 척한 거야. 그들이 덜 적게 지불한 척한 거죠.
더 적게
뭐보다? 실제 그들이 한 것보다.
한 것 지불한.
아, 새 차 샀을 때 나는 사실은 비싸게 샀는데 싸게 샀다고 얘기하는 거야? 다른 애들 싸게 싸게 샀으면? 아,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빨간 거 오빠 조심해서 보시고요. 네.